지난 18일 시장조사 업체인 카운트포인트 리서치에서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스마트폰 2위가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이고 3위가 갤럭시 노트 20이라고 밝혔습니다. 노트 시리즈는 2011년 최초 출시된 이후 8천만 대 이상 판매가 된 베스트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올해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는 갤럭시 노트 21에 거는 기대도 남다른 것 같은데요. 하지만 얼마 전 출시된 갤럭시 S21에 S펜이 탑재되면서 IT 매체와 팁스터들을 중심으로 단종설이 하나둘 흘러나오기 시작하더니 단종에 더 무게가 실리는 분위기입니다. 여기서 어떤 썰이라고 해도 현재 기준으로는 내피셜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게 맞다라고 단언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업계의 분위기는 올해까지는 출시가 되고 이게 마지막이 될 것이라는 관측을 내놓고 있는데요. IT 매체인 폰 아레나에서는 올해 8월 중에 출시될 것이라는 예상을 내놨습니다. 이때 갤럭시 폴드 3 또는 Z 플립 3, Z 플립 라이트와 함께 언팩 이벤트를 진행할 것이라 예상하고 있는데요. 물론 폰 아레나에서도 조금 전 언급했던 S21 울트라에 S펜을 지원하면서 단종에 대한 루머가 널리 퍼졌다고 다루고 있습니다. 어떤 출처를 믿을지 선택하기는 힘들지만 일단 나온다는 가정하에 갤럭시 노트 21 출시일도 예상한 것인데요. 몇 번을 되짚어 언급하지만 어느 주장이 맞는지 현재로서는 알 수 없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역할은 삼성전자에서 공식적인 발표가 있어야 확실하게 정해지는 것이고요. LG는 롤러블폰 출시를 공식적으로 언급했지만 출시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루머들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공식적인 입장이 있더라도 빠르게 변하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언제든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결론은 나와봐야 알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정확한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삼성전자의 주력 스마트폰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갤럭시 S21 울트라에 S펜을 지원합니다. 일반적인 노트 시리즈의 S펜 기능을 그대로 옮겨놓은 거라서 S 시리즈와 노트 시리즈의 차별성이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여기에 올 하반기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는 갤럭시 Z 폴드 3에도 S펜 탑재가 유력한 상황인데요. 이와 함께 S21 울트라는 대화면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갤럭시 노트 21이 나오지 않을 것이라는 루머에 힘을 실어주는 게 사실입니다. 삼성전자도 현재 바 형태의 스마트폰으로는 시장에서 승부를 보기 힘든 상황을 인지하고 있을 것입니다. 특히 중국의 저가 공세에 맞서기에는 현실적으로 버거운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폴더블폰으로 시선을 옮기게 되면 상황은 조금 달라지는데요.
현 시점에서 폴더블 폰 폼 팩터는 삼성이 압도적인 우세를 자랑하고 그간 출시된 모델들에서 나타난 문제점을 인식해 보다 개선된 형태의 제품을 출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부품 생산량을 보더라도 폴더블 패널 생산량이 1300만 대로 1200만 대의 노트 시리즈와 거의 맞먹는 수준입니다. 또한 가격 정책을 펼치는 데 있어서도 바 형태의 스마트폰보다 유리하다는 점도 이유가 될 텐데요. 이 때문에 갤럭시 노트 21은 나오지 않는다는 의견들이 많았지만 일단 폰 아레나와 네덜란드의 IT 매체인 렛츠고 디지털에서는 올해 갤럭시 노트 21은 마지막으로 출시가 되며 더 이상은 나오지 않는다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삼성전자가 아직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은 상태인데요. 다만 삼성전자 관계자들이 올해까지는 출시될 것으로 보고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여부는 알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했다고 전해집니다. 노태문 삼성전자 무선사업본부장 역시 작년 12월 삼성전자 뉴스룸에 올린 기고문을 통해 갤럭시 노트의 경험을 더 많은 제품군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히면서 2021년도 기대해 달라는 것을 보면 단종설을 부정하는 뉘앙스로 해석됩니다. 출시가 되더라도 세계적인 대유행 사태로 인해 폰 아레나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8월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종이 안 된다면 올해 안에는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요. 예상되는 가격은 폰 아레나에서 주장하기를 999달러 수준을 언급했습니다. 디자인은 이미 렛츠고 디지털에서 울트라 모델 예상 렌더링을 제작했는데 엣지 스타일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스펙적인 변화 중에 눈에 띄는 것은 삼성에서 제출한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 상표명인 언더 패널 카메라 UPC 적용 여부입니다. 해당 기술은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전면 셀카 렌즈 화질이 예상보다 좋지 못해서 UPC를 실제 적용할지 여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 적용된다면 전면 디스플레이에는 그 어떤 노치나 punch hole 같은 것을 찾아볼 수 없겠죠. 과연 단종일까 아니면 마지막일까? 이것이 문제인데요. IT 팁스터인 로스영은 갤럭시 노트 20 FE는 나오지만 갤럭시 노트 21은 나오지 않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개인적으로 로스영 주장보다는 폰 아레나의 마지막 시리즈가 될 것이라는 주장에 한 표를 던져보고요. 그리고 5월 정도를 넘어가면 삼성의 공식적인 입장이 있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여기서는 어떤 주장이 맞는지 확인해보는 자리도 될 것 같은데요. 저는 노트 시리즈가 계속해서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 가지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